네, 다음 대본도 한번 보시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세상이 달라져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공기가 다르대요. 공기가 다르고. 그런데요, 그 현실을 내가 직시를 하면 할수록 나는요, 못생겼대요. 나는요, 볼품없대요. 자신 없는 자신의 모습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요, 사람은요, 어떤 사람 앞에 가든지요, 당당하기보다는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초라해져 보이기 쉬워요. 왜냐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네. 자, 이것도 보시죠. 그 선생님이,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스트로프가 나에게 나를 마주쳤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지나친 거예요. 얼마나 나한테 속상해요. 선생님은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어. 아무 말도 안 했어. 되게 속상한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아직도 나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 근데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기쁘지? <laughs> 기뻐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기쁘대요? 하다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지만 선생님이 지나간 것만으로도 난 기쁘대요. 그래서 행복하대요. 그래서 내 몸의 자체를 느끼는 모션을 하고요. 행복해. 막 되게 행복해요. 그러니까 약간 좀 어떻게 코믹함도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우리 선생님은 우아하고 고상해요. 그리고 특히 선생님의 목소리는 와, 너무 부드러워요. 막 벌써 사랑에 빠졌어요. 막 하다가 선생님이 나 우습게 봤을 거야. 막 그 별 생각 다 드는 거 아세요? 네? 여기 보면 별 생각이 다 들어요. 내가 그 사람한테 잘했나 못했나? 그 사람 지나갔을 때 내가 뭔가 실수한 거 아닌가? 막 많은 생각을 하게 되다 보면 이제 그게 뭐라고 하죠? 오그라든다고 하는 표현을 많이 하죠. 예, 오그라들었어요. 이게, 선생님께서 우습게 봤을 거야. 막 이게 오그라든다는 표현입니다. 하다가, 하다가, 정신 차리면서, 저분의 목소리가 아직도 들리고 나를 들뜨게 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공기 속에서도 느낄 수 있을 정도야. 아, 막 공기 속에서도 느낄 수 있을 정도야. 막 얘기를 하죠. 하다가 현실을 직시합니다. 네. 아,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 막 이래요. 나는 내가 못생겼다는 걸 잘 알고 있어. 저번 주에도 성당에서 한 여자가 날 보며 말했어. 쟤는 착한데 못생겼어. 씨발. 막 이렇게 <laughs> 막 욕까지 할 정도로요. 어? 예? 착한데 못생겼어. 씨. 나보고 못생기고 어쩌라고, 시댕. 막 이렇게 막 욕까지 하면서 속마음을 표현하는 대사입니다. 뭐예요? 어떤 정말 순수하게 한 사람을 짝사랑하고 그 마음을 표현하고 그 사람한테 내가 어울리는 사람일까 생각도 해보고 그 사람 때문에 행복을 느끼지만 짝사랑하는 나이기 때문에 날 드러내기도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면서 점점 나는 작아져만 가는 그 한 어린 여자의 모습을 표현한 게 쏘냐입니다. 네. 뭐 지금의 뭐 10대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20대 초반의 여성분들이나 짝사랑하는 여성분들은 이런 감정을 많이 갖게 될 거예요. 네. 그걸 너무 잘 표현했기 때문에 네, 그 안톤 체홉이라는 이 작가가 유명해진 거겠죠. 네. 오늘은 그 바냐아저씨 중에서 쏘냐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뭐 다른 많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